당고개공원 여기를 뚫어가지고 가겠습니다. 아주 무난한 계단길을 올라갑니다. 둘레길 표지판 있는 곳으로 갑시다. 짜잔! 수락산 정상으로 갑시다. 사 점 오 킬로미터래. 슝. 계속해서 서울 둘레길 길로 가겠습니다. 우리는 요리로 가면 귀임봉을 만날 거예요. 귀임봉. 서울 둘레길 일 코스와 이 코스 나뉘는 구간. 일 코스 쪽으로 가겠습니다. 또 서울 둘레길 따라오다 보면 이제 우리는 수락산 정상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자, 세계바위 조망이 좋은가 본데요. 하지만 여긴 지나쳐 가겠습니다. 근데 대체로 나무 계단이 잘 돼 있음. 현재 여기는 귀임봉 가기 좀 직전. 이제 거의 다 올라와서 왼쪽으로는 귀임봉, 오른쪽으로 수락산 정상 가는 방향입니다. 우리는 귀임봉은 그래도 왔다 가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귀임봉 코앞이고 여기도 약간의 암릉 구간이 존재하니까 장갑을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밧줄을 잡으려면 장갑이 필요합니다.
귀임봉입니다. 반대편에는 도봉산, 우리가 가려고 하는 수락산, 이쪽이 덕릉고개, 불암산. 귀임봉을 지나고 나서는 이제 되게 평탄한 길이 이어집니다. 어디서 어떻게 치고 나갈런지 가보시죠. 이쪽으로 온 큰 이유가 그래도 조금 비교적 가파르지 않아서라고 봤기 때문이죠. 길이가 길긴 한데 날이 좋으니까 산에 오래 있어도 되니까. 올라오다 보니 이런 게 있네요. 산악 기상 관측 장비.
기온, 습도, 풍향, 풍속, 강수량, 지면 온도, 기압 등을 관측한대요.
달려야지. 도솔봉 가기 전에 온 데크 계단.
거의 다 왔는데 아직 거의 다 왔지만 아직 일 킬로미터. 무서운 구간이 나왔습니다. 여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도솔봉, 불암산 정상도 멀리 보이고. 아, 철모바위에서 개고생하고 수락산 정상 다 왔습니다. 와, 이제 하산입니다. 코스를 너무 길게 잡았다. 주봉에만 오는데 육 킬로미터 걸렸었습니다. 근데 중간에 철모바위에서 거의 갑자기 클라이밍을 해가지고 놀랬습니다. 아주 수락산 산행 다채롭습니다. 원래는 주봉 언저리에서 내려오려고 했는데 수락산 산장? 그 근처까지 갔다가 좀 쉬고 다시 주봉에 올라가기가 힘들어가지고 머리를 써서 코끼리 바위 언저리에서 내려오려고 했는데 거기가 이제 약간 난이도가 장난이 아닌 곳이었더라는 거죠. 그래서 내려가다가 막 밧줄 잡고 난리가 났어요. 너무 힘들어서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이러다가 해 떨어질 때까지 못 내려가겠다 싶어서 다시 올라가서 원래 출발했던 당고개 공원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한 네 시간 정도만 산행을 하고 내려와가지고 뭔가를 먹으려고 했는데 산행 시간 네 시간째. 그래서 다섯 시간 정도를 생각하고 있고 내려가서 잘 먹겠습니다. 수락산 난이도 짱킹짱.
진정한 뽕짝이다.
아니 그리고 심지어 등산화를 새로 샀는데 아 이게 발에 조금 안 맞아가지고 좀 발도 불편한 상태입니다. 칼을 신었을 때보다 발이 좀 작은 느낌?
지금 현재 네 시간 사십이 분째 하산 중인데 십 점 일 킬로미터. 이 정도면 거의 종지수 산행 아니냐는. 오늘 약간 산한테 좀 질림. 신발도 마음에 안 들고 지금 발이 아프고 약간 수락산 이제 당분간 안 올 것 같습니다. 제가 어려워서 싫어했던 게 도봉산이었는데 도봉산은 그래도 국립공원이라서 어려웠던 것뿐이지 길은 너무 잘 돼 있었는데 하, 수락산은 길도 쉽지 않고 굉장히 험했고 하, 그런 느낌? 수락산 초보가 가기 어렵다. 맘에 안 든다. 다 내려왔고 정말 다섯 시간이 걸렸습니다. 십일 점 칠 킬로미터. 우리는 뭔가 서울 둘레길 일 코스 사이에서 나왔습니다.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진짜 힘들었다. 아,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이 걸었고 이게 아니었는데 원래는 계획한 게. 어, 지금 점심을 딱히 안 먹어가지고 하, 이럴 줄 알았으면 뭘 싸갔지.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초보가 가기에는 수락, 수락산은 쉽지 않다. 끝. 안녕. 발걸음. 룰루룰루루. <laughs> 룰루루.